어, 일단 내부 조사에 필요한 어, 진술이든 어, 모발도 조사에 필요한 거는 다 어, 적극적으로 임했고요. 협조했고 사실대로 어, 했고요. 더 기다리지 않을까요? 네.
됐나요?
음성으로 나왔고요. 어, 정밀검사 또한 음, 일단은 긴급으로 요청은 드린 상태이고 어, 이제부터는 사실 수사기관이 어, 정확하게 음, 신속하게 어, 부디 결과를 어, 빨리 입장 표명을 해주신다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제출은 하지 않았고요. 어, 추후 필요에 의해서 제출할 목록이 있으면 제출을 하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은 와야겠죠. 예. 경찰 측에서 말씀이신가요?
네.
없겠죠. 없, 없었어요. 무리라고는 생각 안 하고요. 경찰 측도, 음, 개인적으로 저를 뭐 원한을 사고 이런 뭐 관계가 아닐 테고, 누군가의 어, 진술에 의해서 직업 특성상 할 일을 한 거라 생각하고요. 저 또한, 어, 제 직업 특성상, 어, 혐의를, 어, 부정? 부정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제가 마약 범죄와, 어, 관계가 없다는 거를 입증하기 위해서 나온 조사이니까 무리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좋은 쪽으로 더 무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다른 확인되지 않은 내용들은 더 이상 무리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웃다 끝났습니다.
다시 한 번만 웃다가 네.
웃다가 끝났습니다. 장난이고요. 어, 제가 뭐 이런 조사를 지금 상황 자체가 음, 뭐랄까 좀 서로 무슨 상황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저도 들어보기 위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나온 거고, 경찰 또한 어, 저의 진술을 바탕으로 이제 어, 수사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이제 경찰 측이 결정할 내용이고, 사실 자세한 내용은 저 또한 뭐 아직 모르지만 어, 제가 바라는 건 될 수 있으면 하루빨리 수사기관에서 어, 결과를 정밀 검사를 어, 신속하게 어, 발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결백을 네.
다시 한번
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그런데 일단 크게 걱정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네, 믿고 기다리셨으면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